물소리가 나네. 외꾸인가?
외꾸 같네요.
아, 너무 싫고.
외꾸네. 개입 있고요.
너무 싫고. 아, 왜 짝지. 발전기 도 뿌리고 다녀.
빨토.
여기 위에는 다 부정한 게 있대.
음.
자, 외꾸가 짝집에서 찾았으니까.
다 뚫릴 때까지 대기 타야 될 것 같은데?
아, 숨어 있어야겠다.
음, 그런 게 나아. 이십, 이거 이십 초 정도인가 이게?
이, 예? 이 분 아니에요? 아, 토요?
이 분은 너무 길지. 에토요, 토.
토 삼십 초 아니?
이 분은 너무 길, 이십 초인가 삼십 초인가?
아, 나는 개입 이십 초 얘기한 거야. 아니, 이, 이 분. 얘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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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거의 간다.
위로 간다고?
아니, 짝집으로.
일단 평타 때렸네.
루인 없네요.
안녕하세요.
네.
저기요?
짝집 환자 썼니?
썩게.
썼을 것 같은데.
아, 그, 자꾸 옆에서 보네. 전염성 공포. 외국폭 다 들고 왔나 본데?
쓰고도 왔네. 그리고 아오지네.
어. 잘 가. 너를 잊을게 자리
뭐야.
오, 아오지 안 걸었네.
탔어요. 아, 더러워.
토배 있는다.
밭이 없나 봐.
음,
밭이 없나 봐.
돌릴 수 있을까?
어, 딱 쳐맞을 위치라도. 아, 내가 살리러 가야 되는데.
나 쫓아온다.
어, 그러네요.
제가 갈게요.
일이 끝났습니다.
편집 가야지. 편집이 아오지구나.
그래서 안 갔구나. 너 아오지 그만 좀 가라.
어그로 풀림.
뭐지? 일찍도 얘기하네. 이미, 이미 나에게 왔노라.
아, 제가 이상한 딴 데로 가더라고요.
돌아 삐겠네. 뭐요? 내 핑이 이상한가 왜 이래? 이상한 데로 가면은 수시로 얘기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미 이상한 데에 있는 나에게 <laughs> 막딱지기 다음에 얘기하면 늦는다고.
저는 딱지 보고 있어요.
나는 큰 집에서 계속 어그로였었는데.
안 돼, 들어오지 마!
이 커버가 되나 이게?
아, 안 돼.
그치?
해야 그냥 쳐먹었어.
아, 저 피터 먹은 건 제일 처음에 처음 됐던 거야.
아니, 아니. 그거 말고. 하나 더 있었어서 그래요.
아, 저건 그거 누구냐? 클로젯. 얘 어디 갔어? 아, 발전기 채로 갔어?
아니, 아니, 아니야. 딱지 들어가서, 딱지 들어가서. 안에 있어, 안에 있어, 안에 있어.
캐비넷 열어본다. 왜?
영. 일로 오는 것 같은데?
딴 데 가요? 다시 잡아야지.
저 돌아간 데로 가는 것 같은데? 얘 어디 갔어?
아니요, 돌아온 대로 오네요.
근데 그쪽 라인을 돌려야 됩니다. 클로드 여기만 주구장창 모을 것 같아. 밑으로 내려가야
살인마 큰 집? 큰 집 옆쪽?
거기 내가 돌리던 거 거기도 아니 아니다. 안 돼! 안 돼! 그거 돌리면 안 돼. 클! 클! 어? 뭐야? 클 새끼야! 돌리지 말라니까 또 돌리지 싸가지 없는.
딴, 딴, 따라란.
지금 살인마 위치 몰라요.
짝집 쪽으로 올라갔어.
네. 다행이네. 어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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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나, 나를 발견하였다.
전부 다 토 붙여놨네.
발전기 토 붙이고. 큰 집 들어가요.
예.
큰 집 돌고 있네.
저 큰 집 옆에 기영니은 돌리는 중.
핑이 약간, 글로 간다, 글로 간다, 글로 간다, 글로 간다.
아, 좀 두, 두 개 좀 뭉쳤는데 조금?
에, 핑. 아니, 그러니까 클이 그거 돌리면 안 됐는데, 그 개새끼야, 뭘 알겠어.
나머지 하나는 어딨어?
모르겠어요. 온다. 아, 이거 토 묻어서 지금 돌리면 막심한 손해입니다.
저 어그로.
너 구구치료니?
어.
왜 안 해, 근데? 그래. 이걸 잡아야겠다, 이제.
밑으로 빠질게요.
빠져도 의미 없습니다. 얘 여기 뭉친 거 안다. 발전기만 토, 토만 툭 끌고 다녀. 더러운 새끼. 아니, 나머지 하나 어디 있는데, 진짜. 집 안에 있나? 내가 지금 데리고 올라가고 있는데,
내가 오른데?
어?
누가 오그로야 지금?
뭐,
제가 오래.
저 언덕에 하나 붙어있지 않아요? 그거 돌아간 거예요?
모르겠네. 일단 나 옆에 큰 집 옆에 기흥님 돌고 있어.
딱집 옆에.
나 지금 큰 집 옆에 있어서 모르겠네.
저거 처음에 붙어간 건데. 나는 큰 집 본체에 붙을게요.
날먹하려고 하네. 계속 어그로 위에 돌리시면 돼요.
네, 돌리고 있어요.
문이 어디야? 문이 다 위에 있는 것 같은데. 아, 하나 여긴가? 아니야, 다 위에 있어.
돌아가요.
다 위에 있어, 그치?
제가 이제 큰 집 쪽으로 갈게요.
아니야, 큰 집 아우지야. 가운데서 놀아, 그냥.
이런
또,
오!
젠장.
씨야. 큰 집 안에는 토템 없더라고.
그거 돌토 아닌데.
큰 집 안에 토템 있는데?
없었는데?
누가 일 토를 까네? 바로 옆에서.
어, 찾았다.
난 못 봤,
한 방 찾았다. 한 방 찾았다.
누가?
내가 찾았다.
네가 찾으면 뭐하노?
지금 까는 중.
아, 너가 놓은 게 아니구나.
음, 아타락시아가
제 근처에 클로젯이, 아니, 클로젯 맞나? 아, 클로젯이구나.
나다.
아, 누구야, 그럼 저거.
나다. 문, 문을 따야지 살리지.
아, 렉 걸렸어.
뭐 하고 있네. 문 따봐.
문이 어디쯤이야? 밑에 다 있어?
다 위에 있어. 다 짝집에 있어. 나는 갈고리도 어, 지금 키님한테 초 뿌리고 있거든?
어, 짝집 쪽 갈게.
아니야.
문 좀 적당히 따지면은 스프 채워가지고.
어, 깜짝아.
오십.
아씨. 바로 때리고 있어. 집에 있으신 분 찾습니다.
다 까놨어. 내 식이 있는데 치료가 안 돼 있어.
클로젯은 왜 저기 가만히 서 있는 걸까?
나도 뭐, 저 새끼 쫄 보니까.
아, 좀 붙어보지, 그냥.
지목싸움 할 줄 알고 바로 때릴 줄 몰라갖고, 씨. 짜증나네. 점심 먹자마자 살리게 생겼네. 아, 씨.
그래, 그래.
잠깐만요. 오, 나이스, 나이스.
오, 클로뎃이 용기를 냈구만.
아주 나이스. 그러네.
이거 어디로 가야 돼, 이거?
야, 쭉 가, 쭉 가, 그냥 쭉 가.
혹시 뭐 커버가 있는 건가? 있구나.
있어. 그 정도. 이거는 톡, 톡 뿌려야 되는 건데.
데드하드. 나이스 커버.
바보 아니야. 그거 직선으로 가고 있는데 등짝에 털을 뿌려야지. 그러면은 노미가 될 거 아니야.
그것도 정직하게 쫓아오고 있어.
<laughs> 정직하게 쫓아오다가 빡쳐가지고 <laughs> 한 대 때리더라.